여러분 hi hello 안녕. 자, 마포역 뒤편에 고깃골목입니다. 원조 조박집 보이죠? 그리고 이곳에 또 터줏대감 중에 하나인 태순집. 거의 뭐 두 개가 제일 오래되긴 했는데 조박집이 여기 뭐 다 잡아먹었다고 봐도 무관이죠. 그리고 전주향이라고 있고 옆에 석양집. 전주향은 원래 옛날에 다른 집이었는데 한옥집으로 된 거였는데 망하고 다른 고깃집이 들어왔네요. 한번 가봅시다. 자, 저희 단짝 뭉치와 저희 아버지. 자, 태순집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10시간 안 받으면은
한번 가봅시다. 자리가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안타깝습니다. 만석이라서 쫓겨났어요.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해 봅시다. 하하. 그래서 온 곳은 고도식 한번 먹어봅시다. 고기를 된장에 넣고 숙성을 시킨 거지. 메뉴 뭐 이런 느낌이군요. 간단한 고기에 같이 곁들여 먹는 장들과 김치, 샐러드, 콩나물, 파김치, 그리고 이런 것들. 좋아요. 저번보다 두툼해 보이니 맛있어 보이긴 하지. 근데 저번에 얇았는데 맛있었거든. 저기가 하니? 아, 맛있어 보입니다. 주무시지도 않았어. 맛있어 보입니다.
아빠 드셔도 돼요. 여보도.
콩나물 좀 따로 주세요. 아버님 드셔보세요. 이런 데 찍어, 이렇게 찍어. 찍어. 뒤집으신 거에 찍어서 드시면 돼요.
어, 맞아. 이 집은 이렇게 가서 먹는 게 맛있는 거야.
어, 사과거려. 감사합니다. 아, 자. 아, 메밀이구나, 메밀.
어, 메밀. 메밀인데 비냉으로 한 거야. 물을 좀 넣는 스타일이야. 비비기 편하게.
아버님 좀, 한번 좀 드셔봐. 내가 좀 줄게. 맛만 봐, 맛만. 여기는 뭐 겨자 이런 건 없나 보다, 그치?
어?
겨자 뭐 이런 건 없나 봐.
보자. 물어볼까?
아니, 아니, 모르지. 아직 맛을 못 봤으니까.
완전 좀
어, 좀 먹어봐. 맛만 봐봐, 맛만. 응, 드셔봐. 응. 여보다님 먹어볼래?
아니야, 괜찮아, 먹어. 네.
계란 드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이렇게 해서 괜찮네.
괜찮네. 버섯 많이 들어있는데 생각보다.
어.
아빠 어때요, 냉면? 아, 메밀면 어때? 맛있는 것 같아? 아, 먹을만해? 오케이. 여보는 어때?
달짝지근하네?
달짝지근해?
알갱이 많이 들어있네.